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7장 36절로 43절 말씀, 생명의 샘가 8월 5일 화요일 말씀입니다. 네 판단이 옳다. 함께 읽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받은 자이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아멘. 말씀이 더 이어질 것인데 중간에 딱 끊겼어요. 이 말씀인즉슨 은혜의식에 대한 말씀을 한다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 앞에 은혜의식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묵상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가 똑같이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아 죄인에서, 그러니까 유죄에서 무죄로, 그리고 불의한 자에서 의인으로, 또한 하나님 앞에 원수였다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어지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로까지 받아들여진 바 되어진다고 하는 이 일이 얼마나 큰 일인가를 생각하고, 또 내가 얼마나 자격 없는 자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이런 구원의 호의를 받았는가라고 생각되어진다면 하나님 앞에 늘 우리가 부를 찬송, 자격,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송이 우리의 입술에 담겨져야 하고, 또한 우리가 살면서 주님 앞에 내가 참으로 이렇게 죄 가운데에서 구원을 받았노라, 하나님의 백성 될 자격이 없는 자요 자녀 될 자격이 없는 자인데 내가 주님 앞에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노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놓칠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생각을 놓칠 때에는 어느 때 놓치는가? 이렇게 바리새인과 같은 의식을 가질 때 놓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죄지은 여인이 예수님께 그 향유 옥합을 붓는 헌신과 그리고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 시몬의 판단을 이 대조하고 있는 장면 속에서 나타나거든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 따라다니듯이 늘 따라다녀요. 그런데 그들이 따라다닐 때에는 그 어떤 긍휼을 얻기 위해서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뭐 책 잡을 거 없나 이렇게 생각하며 따라다닌단 말이죠. 그리고 그런 가운데 늘 예수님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말들을 하고 또 대적하고 이리저리 시험을 해보고 그런단 말이죠. 저가 그리스도 맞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한 바리새인, 즉 시몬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바리새인 같은 경우는 그래도 호의를 나름 가지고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만 발랑 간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자리에 있었던 것 같고 합니다. 그런데 어찌 된 상황인지 그 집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는 몰라도 그 예수님을 초대했는데 난데없이 한 여자가 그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집의 구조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여인이라고 표현되어진 그것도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 표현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죄를 지은 사람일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도 성경을 보면은 그 세리, 즉 마태로 우리는 알고 있고 레위라고 일컬어진 그 사람이 예수님으로부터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말을 듣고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면서 자신의 동료들을 집에 불러들여서 예수님과 함께 어떤 잔치를 벌였단 말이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그것을 보고 너희 스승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느냐라고 할 때 그 죄인이 낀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죄인은 어떤 죄인일까? 그러니까 추정을 해보면은 아마 그 음란한 일을 했던가, 그러니까는 몸 파는 여인이었던가, 아니면 어떤 불륜 행각에서 붙잡혀인 여인이었던가, 아니면 그도 아니면 그 당시에는 그 어떤 부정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이게 죄인이라고, 종교적 죄인이라고 일컬었단 말이죠. 그러면 어찌 되었던가 그 지역에서 이 바리새인도 알고 있었을 거라고 한다면 굉장히 알려진 죄인이었을 거라 말이죠. 그렇다고 했을 때 이 사람은 혹 몸 파는 여자였나? 이런 생각을 가질 만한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 집에 예수님이 앉아 계실 때 와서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다른 성경에서 보면은 깨트려서 예수님께 부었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어쨌든 여기서는 자세히 설명은 안 되어지고 38절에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다라고 그래요. 그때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생각하죠. 아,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을 것인데 그것도 모를 것 같으면 이 사람은 선지자 자격이 없다. 이렇게 또 판단을 하고 나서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해주십니다. 그 생각을 꿰뚫어 알고. 그러면서 비유를 하나 들어주시죠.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 데나리온을 졌는데, 그러니까 1 데나리온은 오늘날로 말하면 하루 일당 정도로 얘기한다라고 해요. 그러면은 500 데나리온이면은 1년 반 정도의 어떤 그 연봉에 또 한 6개월 정도 더 들여서 생긴 돈이 되겠죠. 그럼 오늘날 같으면은 뭐 얼마나 될까요? 한 6천 정도 잡으면 될까요? 예, 6천 정도 잡으면 되겠어요. 근데 50 데나리온 같은 경우에는 50일 정도 일한 값이 되겠죠. 그러니까 한 10분의 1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이 둘 다 빚을 졌다는 거예요. 한 사람에게. 그래서 한 사람, 그 주인이 돈 빌려준 사람이 아예 갚을 거 없다 하고 둘을 탕감해 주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둘 중에 누가 더 그를 사랑하겠느냐라고 할 때 많이 탕감을 받은 사이입니다. 네 말이 옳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여기에 바리새인과 그리고 그 여인이, 죄인된 여인이 있을 때, 그러면 50 데나리온 빚진 자는 그 예수님으로부터 어떤 죄사함을 받을 일이 없는 사람일까요? 그렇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한 것에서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바리새인이 왜 너희 스승은 죄인과 세리와 함께 식사를 하느냐라고 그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의원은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다. 그 병들지 않다고 생각한 사람은 의원이 쓸데없다. 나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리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러면 너희 스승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를 하느냐라고 할 때 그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병자라 생각지 아니하였고 또한 스스로 의인이라 생각했단 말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들은 병자가 아니고 의인이었는가? 아니라는 거죠. 스스로 자신들이 의인의식을 가지고 있고 스스로 자신을 병자가 아닌 건강한 자라고, 나는 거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뿐이지 주님 앞에서는 다 죄 용서함을 받을 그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요, 원수요, 그리고 약한 자들인 것이죠.
그런데 자신이 생각할 때 자기는 의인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도 동일한 말씀인 것입니다. 비유를 들어서 너는 50 데나리온을 빚졌다 생각해서 큰 빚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아이 그거 정도야 내가 갚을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한 까닭에 아유 그냥 조금 고마울 따름인 것이지 막 감지덕지하고 그냥 막 엎드려 절하고 그럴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 여인은 자신이 갚을 수 없는 그런 빚을 졌다라고 생각한 그 위치에서 탕감을 받으니 정말 눈물로써 감사를 하고 고마워하고 자신의 빚을 탕감해준 그 주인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까지 갖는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언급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러니까 바리새인을 향해서 너는 실제로 사실 50데나리온도 이렇게 비유를 들어서 그렇지 너도 갚을 능력이 없는 자로서 은혜 받을 자인데 너는 너 스스로 50데나리온을 빚졌고 그 돈은 아유 내가 조금 아껴서 갚으면 되지. 내가 이렇게 의롭게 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저 여인과 같은 죄인이 아니야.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도 은혜 받을 자다라고 돌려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여인만 죄인이라는 뜻이 아닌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이제 내일 내용을 들어보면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용서함을 받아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면서 구원까지도 해주신단 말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나름 의인 의식이 아니라 은혜 의식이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감사하다라고 하는 마음이 다 있어요. 그런데 이 마음과 다르게 이 바리새인과 같이 행동할 수도 있어요. 그건 뭐냐? 다른 사람을 판단하여 왜 저 사람은 저거 죄인 아니야? 아니 저 사람은 하면서 주님도 판단하지 않을, 하나님도 판단하지 않고 있는데 내가 나서서 주님의 판단을 내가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앞에 우리는 그 은혜의식을 까먹을 수 있단 말이죠. 나도 하나님 앞에 깊은 죄인인데 나는 저 사람보다 그래도 요 점에 있어서는 내가 나은 점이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은 죄인이고 나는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것은 어떤 경우에 나오느냐? 판단하고 정죄할 때 그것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죠. 주님 사랑하죠. 그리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거 감사하죠. 하지만 이거와 다르게 모순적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저 사람은 죄인이야, 저 사람은 사람 같지 않은 사람이야, 저 사람은 인간 같지 않은 사람이야, 저 사람은 성도로서 자격이 없고 집사로서 자격이 없고 또 목사로서 자격이 없고 뭐 해서 자격이 없고 하고 성토를 하며 피를 토하며 핏대를 높이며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을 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나는 저 사람보다 낫다라고 하는 거죠. 난 저 사람보다 의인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아무래도 저 사람을 가만히 내버려 두는 거 보니까 그리스도는 아닌 것 같아. 선지자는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는 표현이 거기에 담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아, 이 여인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사랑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으로서 은혜를 받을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면에서 내가 나도 모르게 이 시몬, 이 바리새인과 같은 위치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묵상 포인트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은혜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은혜에 정말 감사하다면 이 세상에 나보다 더 큰 죄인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서 내가 조금이라도 더 나은 점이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교만해져요. 교만해져요. 그래서 자꾸 도토리 키재기 하면서 내가 저 사람보다는 키가 더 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죄를 서로 겨누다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요. 우리는 또 자신도 모르게 이 바리새인의 위치에 서 있는 것은 아닌가 스스로 돌아보며 오늘도 묵상하며 오늘도 그걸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쉽지는 않아요. 다른 사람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자꾸 실패하는데 오늘 뭐 내일도 말고요. 오늘 하루만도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 여인처럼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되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이 바리새인과 같은 위치에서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이러한 죄를 짓지 않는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